북치는 인형.
대신선이 되기 위한 기본 조건이 무엇이라 생각하느냐?
무술 실력이옵니다.
무슨 소리? 무술 따윈 마법 앞에서 꼼짝 못하죠.
아니에요. 사람을 치료하는 의술입니다.
<laughs> 다 맞지만 그중에도 기본이 되는 게 있지. 바로 내공, 정신의 체력을 말한다. 무엇을 공부하든 기본적인 내공을 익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내공이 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건 평소에 정신 수양을 열심히 하는 것이란다. 자, 그럼 이제 모두 눈을 감고 평화로운 초원을 생각해 보도록. 초원에는 산들바람이 불고 있고, 자, 향기가 느껴진다.
아우, 역시 바오 선생님 수업 시간은 지루해.
쇼잉, 지금 뭐라고 했지?
네? 그게 아니고, 바오 선생님의 수업은 정말 훌륭하십니다. 신선으로서 갖춰야 할 덕목을 자세히 가르쳐 주시니까요.
오호, 정말 그렇게 생각하느냐? 쇼잉, 보기와는 달리 착실한 면이 있군 그래. <laughs>
아, 겨우 끝났네 진짜.
배고파서 혼났어.
난 바오 선생님 시간은 너무 졸려.
그냥 한 말이었다고?
그렇다니까. 설마 내가 바오 선생님 수업 시간을 좋아할 리가 있겠냐?
어? 그럼 아깐 왜 그렇게 말한 거야?
그야 그렇게 말해야 선생님 기분이 좋을 거고, 기분이 좋아야 날 혼내지 않을 테니까 그런 거지.
아, 역시 슈잉이야.
아하.
설마 했더니 역시.
동동! 너 설마 이 도도님이 관리하는 복숭아를 탐내는 건 아니겠지? 따먹기만 해봐라, 그냥 팍!
이야, 도도!
어?
오늘도 역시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네.
응? 얜 또 무슨 수작이야?
수작이라니. 도도는 신선학교에서 제일 예쁘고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
정말? 아이, 정말 그렇게 생각해?
물론이지. 너처럼 예쁜 애는 마음도 정말 착할 것 같아.
그야, 물론 그렇긴 하지.
급하게 복숭아가 필요해서 그런데 한 개만 빌려주면 안 될까? 나중에 갚을게.
<laughs> 뭘 한 개쯤이야. 자, 여기 있어.
우와, <laughs> 역시 최고야. 이쁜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이, 뭘, 이 정도 가지고.
<laughs> <laughs> 여자들이란 예쁘다면 그저 좋아가지고.
아!
에이구. 어이, 곰. 머리를 쓰라고, 머리를.
<laughs> 꼬마 장난감 병정이야.
완전 귀엽다.
여기 있는 태엽을 감으면, 자, 봐. 우와!
야, 너무 깜찍해, 키키.
하, 역시 키키라니까. 천재야, 천재.
아? <laughs> 고마워. 그럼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 그러니까 이 인형을.
우와, 정말 대단하다니까. 아무도 생각해내지 못한 거잖아. 대단해, 키키. 넌 신선계 최고 발명가가 될 거라고.
정말 그렇게 생각해?
물론이지. 훌륭한 발명왕 친구.
고마워, 슈잉. 타오에게 물어볼 게 있었지.
에이, 지겨워 혼났네. 저런 쓸데없는 물건이나 만들면서 발명왕은 무슨 발명왕.
너무해, 슈잉. 방금 키키한테는 그렇게 칭찬해놓고서.
어? 그거야. 저 녀석 설명이 너무 길고 지루하니까 그렇지. 키키 같은 애는 그냥 자기 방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뭐? 내 말이 틀려? 어?
그래, 이젠 이런 발명 같은 거 다신 안 해. 이건 태엽이잖아. 어? 뭐라고 써있는데? 진실의 태엽? 내가 만든 태엽과 똑같은 모양이네. 어디로 가는 거야?
자, 그럼 지난번에 배운 다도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어디... 샤오밍?
어? 먼저 찻잔을 가슴 높이까지 들고 그런 다음 가까이 향을 맡고요. 눈으로 차의 색을 감상해요. 한 모금 마신 후 입안에서 맛을 느낍니다.
오, 아주 잘했다, 샤오밍. 자, 그럼 이번엔 슈잉이 차를 마시고 느낌을 얘기해 보겠니?
왜? 네. 훌륭하신 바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돌아오면 그러니까 이따위 차 같은 걸 좋아하겠어요?
뭐라고?
선생님, 그게 아니고요. 이게 뭐야? 맛도 없는 차 따윈 신선 수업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고요.
슈잉이 대체 왜 그랬던 거지?
그러게 말이야. 항상 선생님들 앞에선 듣기 좋은 말만 하더니만.
저기 말이야.
어?
혹시...
에이, 대체 내 입이 왜 이러는 거지? 이러다가 친구도 없어지고 학교에서도 쫓겨나는 거 아니야? <laughs>
무슨 일인데 여기서 울고 있어?
저리 가란 말이야! 귀찮은 날파리 같으니.
뭐? 너 지금 나한테 날파리라 그런 거야? 날파리!
그래, 파리처럼 앵앵거리고 귀찮게 한다고 너는. 아이고, 왜 이러는 거야?
진실의 태업이라면 언젠가 책에서 읽은 적이 있어. 진실만을 말하게 하는 인형의 태업이야.
그럼 슈잉은 이제 거짓말 못하겠네?
그보다 슈잉이 마음속 얘기를 계속하면 큰 혼란이 생길 거야.
그럼 어떻게 멈출 수 있는데?
책에는 진심으로 뉘우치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맹세해야 태업이 멈춘다고 했어.
슈잉, 너 어디 가려고?
신선학교에서 쫓겨나느니 스스로 나가는 게 나을 거야.
아, 그러지 마, 슈잉.
이상하게도 마음속의 말들이 모두 입을 통해 나온다고.
미안해, 슈잉. 그게 모두 나 때문이야.
어? 뭐야, 그럼 모든 게 이 인형 때문이었다고? 부셔버릴 거야.
그만둬.
응?
진실의 태업은 그렇게 해선 부서지지 않아.
뭐야, 그럼 난 어떡하라고?
진실의 맹세를 하면 돼.
뭐?
그래, 다시는 나쁜 맘을 먹거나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고 진실의 태업에게 맹세하면 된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딨어? 또 입이? 타오, 넌 정말 세상에서 제일 촌스럽게 생겼어. 너 같은 촌뜨기는 생전 처음 본다고. 내가 왜 이러지? 맞다!
그리고 샤오밍, 넌 네가 좀 이쁘다고 생각하지? 근데 내가 볼 때는 공주병에 천사병까지 걸린 애 같아.
그렇게 생각했니?
그리고 키키, 네 발명품들은 쓸모없는 물건뿐이야. 게다가 넌 말도 너무 많다고. 으아! 내 입이 저절로 얘기해! <laughs> 나 몰라.
너무 걱정하지 마. 시원하게 속에 있는 마음을 털어놓도록 해.
그래.
너희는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화 안 나?
그럼 우리는 친구잖아.
그럼 우린 친구잖아. <laughs> 친구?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슈잉은 다시는 나쁜 마음을 먹거나 거짓말하지 않겠다고 맹세합니다.
잘했어.
이것 봐, 얘들아. 태엽이 사라지고 있어.
정말? 그동안 거짓말이 좀 심하긴 했지. 뭐 좀 미안하긴 하군.
<laughs> 슈잉, 이젠 착하게 살아야 한다.
응?
안 그러면 또 진실의 태엽이 쫓아올 거라고. <laughs>
타오, 너한테 한 말은 진짜거든.
으아, 진실의 태엽이 다시 생겼어.
뭐?
뻥이야. <laughs>
너 진짜 혼나볼래? 야, 너 걸리면 가만 안 둔다.
한번 잡아보시지.
거짓말은 나쁜 거랍니다. 뭐든지 솔직하게 말해야 우리 친구들도 슈잉처럼 힘들지 않겠죠? 우리 친구들 서로서로 정직하고 사이좋게 지내요.